안녕, 나는 이십오 년에 이제 스포츠 재활과를 졸업하고 현재 한국운동재활복지협회에서 운동지도사로 근무하고 있는 김민서라고 해. 너희들이 이제 취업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많다고 그러던데 궁금한 게 있으면 편하게 물어보길 바래.
안녕하세요. 저는 스포츠 재활과 이십사 학번 이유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십이 학번 스포츠 재활과에 지금 현재 다니고 있는 강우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스포츠재활학과 이사사육공일칠 이정훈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학과 생활을 하면서 꼭 챙기면 좋겠는 것이나 꼭 중요한 뭐 필요한 과목이 있으면 어떤 것인지 궁금합니다.
이론적인 시스템은 정말 잘 된 게 우리 학과의 관점인 것 같아. 다른 거는 다 몰라, 모르더라도 일단 지금 학교에서 하고 있는 기본적인 이론 생리학, 기능 해부학 정도는 무조건 좀 계속 복습을 하- 하더라도 좀 알아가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또 간간히 하는 실습 같은 거 다 같이 이제 좀 알아뒀을 때 나중에 내가 프로그램을 구성한다든가 운동 처방을 할 때 확실히 도움이 많이 됐었던 것 같아. 또 이제 학교 다니면서 이제 게을리하지 말고 챙겨서 말해.
혹시 이런 학생은 이쪽 계열과 잘 맞겠다 하는 학생이 있다면 어떤 학생이 있을까요?
일단은 어, 아무래도 우리가 사람을 대하는 직업이다 보니까 일단 사람 만나는 거에 대해서 정말 좋아하는 사람, 열정적으로 이제 사람 만나는 게 즐겁고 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어, 그런 사람, 그리고 좀 아무래도 또 이타적인 이런 마음이 있는 사람이 좀 하는 게 맞지 않을까 싶어요.
취업을 하기 위해 이런 뭐 생활체육 지도사 자격증이나 다양한 자격증들 따로 준비하셨는지 그런 것들도 되게 궁금합니다.
기본적으로 생활체육 지도사는 필수로 일단 들고 가는 게 맞고, 생리학 그리고 기능해부학 요 두 개만. 아무래도 사람을 대하다 보니까는 심리적으로 신뢰를 먼저 쌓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처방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 그래서 이 사람 대 사람으로서의 어떻게 보면 라포를 형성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을 터득하면은 어느 회사를 가고 어느 분야를 가더라도 충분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 그래서 심리적이랑 사회적으로 좀 공부를 했으면 좋겠어.
혹시 학교에서도 그런 과정이나 이런 커리큘럼이 있을까요?
처음 얘기했던 이제 뭐 생리학이라든지 이제 기능해부학이라든지 좀 이론적인 부분이 굉장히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어느 학교를 비교해봐도 우리 학교가 정말 최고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건 정말.
이상입니다.
지금 현재 정확히 어떤 일과 어떤 근무를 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우리 경상도 안에서 이제 각종 시골과 읍내에 들어가가지고 이제 경로당에서 이제 우리 할머니분들과 이제 그룹 수업 같은 것도 이제 자주 하고, 그리고 이제 주로 이제 내가 하는 거는 장애인분들 발달 치료라든지 아니면 스포츠 강사 통해 가지고 지금 강사로 이제 일하고 있어.
스포츠 재활학과를 졸업하면 뭐 대부분 트레이너를 한다 뭐 이런 것들도 있는데 혹시 트레이너 말고도 다른 다양한 직종이 있을까요?
그 일단은 아무래도 이제 스포츠라는 분야에 대해서 일을 할 수 있는 기회는 분명히 있고, 회사를 경영하는 경, 회, 회계 쪽으로도 이제 업무를 볼 수도 있을 뿐더러 뭐 마케터라든지 이제 경영 이런 쪽으로도 이제 그 분야 안에서 이제 같이 할 수도 있을 뿐더러, 만약에 기회가 된다면 이제 옆으로 넘어가 이제 복지 쪽이나 이런 이제 체계로도 이제 충분히 이제 일을 할 수 있는 기회는 나는 많다고 생각해.
이 직무를 꿈꾸는 학생들에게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어떤 게 있는지 한번 말해 주시죠.
우리 업계 특성상 좀 공부해야 될 것도 많고 사실 좀 어떻게 보면 막상 일해보기 전에 대부분 이제 걱정을 많이 하고 시작을 하는 것 같아. 하지만 일단 어차피 아무리 공부를 열심히 했다 한들 이제 나오면 이제 또 처음부터 다시 또 경험하고 공부하면 되니까는 너무 걱정하지 말고 어, 어느 분야에서든 뭐라도 좀 시작하길 바랄게. 열심히 하자. 화이팅.
네, 파이팅!